안녕하세요. 우리 도지코인 보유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10월 27일 월요일 오전 9시 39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제가 주말에 도지코인 기분 좋은 반등이 만들어지고 있다. 여러분들 포기하는 구간이 절대 아니고 이거 검은색 상승 채널만 지켜주면 결국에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차트 분석한 그대로 관점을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관점을 유지하는 이유는 차트 분석한 기준도 있지만 전체적인 경제 시황 흐름이 위험하지가 않았어요. CPI 지수가 완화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고 이번 주 뭐 있어요? 금리 인하 발표 있잖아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죠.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성이 좋은데 이거 조정이 좀 깊게 나왔다고 해서 매매를 마무리하고 포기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차트 분석만으로는 조금 부족하거나 흔들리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비트코인 시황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지금 너무나 중요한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운명의 10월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빅테크 실적 발표, 미국의 금리 인하, 미중 무역 회담까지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죠. 이럴 때는 우리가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요. 정말로 마지막 저점 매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 월가에서는 양적 긴축의 종료 가능성에 언급을 하면서 유동자금이 유입될 것이다. 주식, 비트코인과 같은 투자 자산의 유동성이 공급된다는 거죠. 미국 최대 은행인 JP모건에서는 올해 연말부터 비트코인 담보대출을 허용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전통 금융권인 은행에서 비트코인을 진출한다, 담보대출을 허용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도권 자산으로 인식이 바뀐다라는 뜻이잖아요. 자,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장기 투자, 즉 10년 뒤에 얘를 꺼내본다면 어떻게 될까? 이거 고민이잖아요. 그죠? 작년 기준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벌써 100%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S&P의 경우 15%, 금값은 55% 상승을 했습니다. 동일한 투자 대비 월등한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자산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금이랑 비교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공통점이 굉장히 많아요. 인플레이션 hedging 수단, 탈중앙성, 공급량이 제한돼 있어서 앞으로의 희소가치까지 우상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금과 함께 대표적인 안전자산, 제도권 자산으로 인식이 바뀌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흐름을 알고 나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니까 어때요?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다. 아, 포기하는 구간이 아직 아니구나. 실제로 도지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검은색 상승 채널만 지켜주면 제가 400원, 500원, 600원 결국에 채널 상단 붙이고 나서 상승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350원, 370원에서 가격 조정이 나올 때만 해도 포기하는 분들 많았어요. 지금 또 다시 올라오니까 차트 보는 분들 계시거든요. 결국에 이게 뭐냐면 비트코인의 방향성, 도지코인의 흐름을 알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우리가 중간중간 조정에 흔들리지 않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도지코인 618 되돌림 기준으로 저가 라인 매집하기 너무나 맛있는 타점을 준비했고요. 검은색 상승 채널 이놈을 기준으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목표 가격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왜냐면 저는 이번 주 금리 인하 이후에 도지코인 목표 가격 1,000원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과 끝까지 시장을 이겨낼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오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도지코인 본격적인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필수 계좌를 잠깐 보시면 도지코인 당연히 보유를 하고 있고요. 단기 종목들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니 필수야 네가 이거 종목 언제 줬냐, 나 못 봤어, 나 수익 급해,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급등 코인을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타점 기준을 설명해 드렸잖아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퓨처스 코인은 신규 상장한 종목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굉장히 얇다. 고점 돌파하면 힘이 강하게 분출될 것이다. 자, 신퓨처스 코인 차트 잠깐 보시면 여기 매물대가 얇았죠. 이게 기간 조정도 아니고 결국에는 개미턱이었단 말이에요. 자, 고점 뚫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날라갔어요. 고점 뚫을 때만 매수했어도 우리가 50%, 56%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종목의 특성들을 확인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굉장한 꿀팁이고요. 종목 성향을 기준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렸잖아요. 이거 타점만 보내드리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거 필요로 하는 게 뭐예요? 매도 신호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아라, 절반 익절해라, 아니면 들고 가보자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매매 기준을 잘 지키고 있는지, 현금 비중, 분할 매수, 분할 익절 잘 따라오고 있는지 정말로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번 주까지만 해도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또 수익이 잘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리스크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두 종목 풀 시드 받고 몰빵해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순환 매매하면서 수익을 쌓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저번 주 목요일부터 단기 종목들 다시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타점 보내드렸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사릴 때 사리고 공격적으로 매매할 때 공격적으로 종목 늘려가고 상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필수와 함께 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도지코인 차트로 넘어가 보시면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검은색 상승 채널을 연결한 지도 벌써 2주가 돼가고 있는데 이거를 연결한 이유도 앞전에 상승 추세 이탈하고 나서 대응 방법을 잡아드리겠다 설명을 드린 뒤에 상승 채널을 기준으로 대응 방법을 잡아드렸죠.
실제로 단기 타점은 280원이라고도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 이제 또 0.5 되돌림 뚫으려고 하잖아요. 도지코인 또 보니까 300원은 언제 뚫었어? 야, 얘 뭐야? 결국에는 저점 매수 기회를 안 주려고 특정 지지 구간은 무너지지 않고 있구나. 이게 뭐예요? 저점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상승에 대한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상승 채널이 맞구나. 그래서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280원인데 618 되돌림을 한 번 더 주고 가느냐 안 주고 가느냐, 이게 포인트거든요. 우선 단기 타점은 280원을 기준으로 잡는 게 맞습니다. 여기 한 번 더 기다릴 건데 0.5 되돌림을 뚫고 나서 밟아주면 타점 올릴 거예요. 0.5 되돌림을 기준으로 잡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매매하면 돼요? 280원 기다렸다가 뚫는 거 확인하자. 뚫고 나서 밟아줄 때 매매하는 거, 이거 무슨 매매예요? 확인 매매잖아요. 단기 타점은 확인 매매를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눌림목이 한 번 더 길게 나와서 이거 박스권을 만들어준다면 280원 타점이 얼마나 맛있어요. 이거 기다리자 설명을 드리고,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 제가 상승 채널 깨지기 전까지는 지켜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하나만 대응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게 뭐냐면 손실 중인 분들, 지금 마이너스 내 평단이 400원, 500원, 600원, 700원이야 이런 분들은 270원에서 280원 검은색 상승 채널 이거 붙여줄 때 대응이 들어가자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안 붙여줬어요. 그래서 270원, 280원 대응하는 거 맞습니다. 기다릴 거예요. 여기 붙여주면 대응 들어가고 안 붙여주면 어차피 올라가잖아요. 수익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자리 기다렸다가 매매하면 되고, 원하는 자리 안 주면 그대로 타고 올라간다라는 뜻이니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수익으로 그냥 전환이 될지 아니면 우리가 추가 매수 비중을 넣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 방법을 기다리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이렇게 봤는데도 필수야 나 급해 도지가 아니라 다른 종목들 수익을 좀 봐야 돼. 지금 급등하는 애들 뭐가 있어. 이런 분들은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급등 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타점을 확인하려면 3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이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3번 남겨주시면 돼요. 오늘 분석해드린 도지코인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댓글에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고요. 만약에 이해를 못하셨다면 이해 못했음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못하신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많은 준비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댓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필수 영상 보시고 혼자서 매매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누구는 5% 수익, 10%, 20%, 30%, 심지어 손실로 마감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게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관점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거는 결국에 한계가 있다. 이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필수야 나 도지 지금 모르겠다, 뭐 쉼표 쳤어 뭐야 지금 뭘 사라고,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을 들어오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타점을 확인하려면 이렇게 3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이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 3번 남겨주시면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분석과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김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